안녕하세요. 미스터 피피티입니다. 오늘은 파리올림픽을 주제로 이런 모핑을 활용한 PPT 만들어 볼게요. 하나씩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게요. 이미지 우클릭, 그림 서식에서 선명도와 밝기를 낮춰주면서 배경으로 활용할 만한 이미지로 꾸며주는 겁니다. 다음은 배경을 제거한 이미지를 가져올 건데 저는 배경은 이 사이트를 애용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배경이 잘 없어져요. 똑같이 배경을 없앤 금메달 이미지를 가져오고 옆에는 텍스트로 꾸며줄게요. 폰트는 나눔 스퀘어 프리텐다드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었으면 컨트롤 마우스 스크롤로 화면을 좀 줄여주고 바로 오른쪽에 다음 슬라이드에 나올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배경을 제외하고 앞서 만든 방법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컨트롤 D를 눌러서 슬라이드를 하나 더 복제해주고 다음 슬라이드는 기존 거를 왼쪽으로 옮긴 후 오른쪽에 만든 이미지를 메인으로 가져와 주세요. 배경은 앞서 만든 것처럼 만들어주면 됩니다. 똑같이 오른쪽에 다음 슬라이드에 나올 이미지도 만들어줄게요. 이런 방식으로 뒤에 슬라이드들도 만들어줄게요. 다 만들었으면 컨트롤 A로 모든 슬라이드들을 선택해줘요. 그리고 상단의 전환에서 모핑을 눌러 전환 효과를 주면서 마무리해볼게요. 만약 설명이 어려웠다면 유튜브 댓글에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답글로 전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다운로드 링크는 댓글에 달아둘게요. 감사합니다.